언니들 소야 언니예요. 이렇게 언니들 오늘 그 여름 야상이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굉장히 얇은 바람, 바람막이에요. 바람막이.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은 단추 하나하나에 언니들 요런 거 언니들 다 제작해가지고 나온다고 보시면 돼요. 굉장히 예쁜 단추로 되어 있고 자수 요렇게 언니들 너무 예쁘죠? 요렇게 나져 있고 이 자체가 요 핏이 언니들 봄 상품이 굉장히 대박을 쳐가지고 요렇게 얇은데 언니 자수 놓기 정말 힘들거든요. 근데 요렇게 또 핏이 예쁜 핏이 또 나온다고 보시면 돼요. 뒤에 언니들 절개감 있으면서 활동하시기 편해요. 내가 언니들 끝 끈을 이렇게 치렁치렁 안 하고 이렇게 그냥 간단하게 묶어주셔도 되게 좋을 것 같아요. 굉장히 얇은 바람막이 원단이에요. 그리고 안에 모자 안에 이렇게 퀼트 느낌 살리면서 면 소재가 이렇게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돼요. 칼라는 언니들 그린 칼라, 흰색, 그리고 핑크 이렇게 세 가지 칼라예요. 굉장히 예쁘게 떨어지는 라인이고 허리 라인을 이 부분에서 살짝 위로 잡아준 거기 때문에 다리 라인 언니들 길어 보이게 나온다고 보시면 되고 자수들 언니들 다 예뻐요. 굉장히 예쁘게 떨어진다고 보시면 돼요. 내가 유난히 팔이 가늘다. 단추가 언니들 이렇게 두 개가 되어 있어요. 요거 자체 언니들 이렇게 당겨갖고 요 소매통 자체를 줄이실 수 있어요. 내가 바람 들어오는 게 싫다. 칠 분인데 내가 바람 들어오는 거 싫으면 통 자체를 줄일 수 있다는 거. 그냥 편안하게 언니들 활용하셔도 되고 직접적으로 활용하셔도 되고 자수 자체는 굉장히 예쁘게 떨어져요. 반팔 있죠, 언니. 반팔이나 나시 같은 거 입었을 때 아침 저녁으로 쌀쌀할 때 고를 때 언니 챙겨가시기 너무 좋고 엄청 가벼워 언니. 홀겹이기 때문에 주머니 자체도 굉장히 예쁘게 떨어져요 언니. 주머니. 얘는 언니들 그냥 여행 아이템인 것 같아요. 그냥 가방에 후뚜루마뚜루 그냥 무조건 하나 있으면 좋은 라인들. 굉장히 편하면서 색감 자체 언니들 요렇게 너무너무 예뻐요 언니. 자수도 예쁘지만 이 칼라감이 너무 예쁘다고 보시면 돼요. 모자 안에 있는 칼라감도 굉장히 다 달라요 언니들. 색감 자체를 굉장히 잘 맞춰 있기 때문에 너무너무 예쁘게 떨어져요. 청바지에 하나만 입어도 돼요. 저희가 뭐 천연 나염이라 그래서 바지를 꼭 이것만 입어라 이게 아니라 언니 그냥 청바지, 청스커트 뭐든지 그냥 하나만 걸치면 너무너무 괜찮은 라인. 자수 자체 예쁘고 모자 자체 안에 언니 다 맞춰갖고 나오는 거기라서 이 색감 자체가 너무 잘 어울려요. 화이트 칼라감은 세 가지지만 언니들이 활용하시기에 너무너무 다르다는 거. 너무 예쁘잖아요 언니? 진짜 이런 거 큰 사이즈 나오면 대박일 것 같은데 안 나와요. <laughs> 얘네도 언니 프리 사이즈예요. 가슴 단면 한번 재봐드릴게요.
단추를 그래도 이제 잠바로 나오는 거는 언니들 단추를 그래도 한 번씩 채우셔야 돼요. 그래서 요거는 가슴 단면 재봐드릴게요. 정말 얇은 옷이라고 생각하셔야 돼요, 언니. 가슴 단면 언니들 오십오, 오십오 생각하시면 돼요. 오십오, 오십오 생각하시고 색감 언니들 이 모자 컬러까지 너무 예쁘게 떨어진다고 보시면 돼요. 포인트가 굉장히 잘 되어 있어요. 모자가 이렇게 확 뒤집어져 있어도 정말 예뻐요, 언니. 단색이 굉장히 잘 어울리는 컬러들로만 이렇게 되어 있다고 보시면 돼요. 이렇게 언니들 그린, 흰색, 핑크 색깔 정말 정말 다 이뻐요, 언니. 전체 오픈해가지고 그냥 하나만 걸쳐주셔도 되게 예쁘고, 그냥 내가 언니들 이런 거는 나시 같은 것도 여름에 입잖아요. 근데 비 오거나 이럴 때 조금 아이템이 너무 좋은 라인이에요. 굉장히 얇아요, 언니들. 안에 있는 옷들이 비칠 정도, 흰색으로 보여드릴게요. 요렇게 땡땡이 옷이 비칠 정도로 굉장히 얇은 홀겹이에요, 언니들. 홀겹. 요렇게 보이시죠? 땡땡이 보이잖아요, 언니. 이런 느낌이기 때문에 얘네는 뭐 입은 듯 안 입은 듯 정말 정말 가벼운 소재라고 보셔야 돼요. 그치만 꼭 하나 있으면 굉장히 좋은 아이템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린 컬러, 핑크, 흰색. 흰색 되게 잘 나가요. 저희는 원래 사실 흰색이 안 나갈 줄 알았는데 흰색 자체의 모자가 언니들 되게 예쁘게 이렇게 예쁘게 떨어져요. 그리고 여기에도 언니들 자수, 모자 뒤에도 자수가 있어요, 언니들. 앞부분에 이렇게 자수가 있는데 뒤에도 자수가 있고 모양 자체가 너무 예뻐요. 그리고 단추 아까 제가 예쁘다고 그랬잖아요. 흰색은 단추도 이렇게 더 확 튀는 그런 라인이라고 보시면 돼요. 이런 느낌. 그래서 편안하게 입으시기 되게 좋은 라인들. 그냥 캐주얼에도 좋고 저희 집 그냥 옷에 뭐든지 다 어울린다고 보시면 돼요. 요게 언니들 뒤에도 굉장히 예쁘게 떨어지기 때문에 원피스 뒤, 위에다가 살짝 걸쳐도 되게 귀여워요. 이렇게 살짝 묶어가지고. 요거 지금 제가 끈 묶어놓은 거고 언니들 이거 묶으시면 돼요. 간단하게 그냥 묶어서 제가 보내드리거든요. 그래서 요렇게 언니들 활용하시기 너무너무 좋은 라인이에요. 컬러감 세 가지예요, 언니들. 세 가지. 언니들 요렇게 여름 외투까지 아우터라고 그래도 되고 요런 건 언니들 너무 실속 있는 라인이에요. 언니들 여기까지 오늘은 제가 신상을 보여드리려고 가지고 온 라인이에요. 예쁘게 언니들 봐주시고 이런 거니 정말 빨리 소멸되기 전에 이런 거는 너무 구매해드리기 구매 욕구가 조금 넘치는 그런 라인이라고 보시면 돼요. 반팔이나 나시에 꼭 필요한 그런 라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언니들 오늘 여기까지예요. 감사합니다.